자니? 자는구나. 잘 자. <laughs> 와, 오늘 우결 끝! 신난다. <laughs> 자는구나. 잘 자. 아니, 이거 크게 까비.
자기 안녕?
아! <laughs> 아, 개싫어. 아엠.
자기 아직 10분이 지나지 않았어.
그래? 어.
우리 3시 10분부터 게임 시작이야. 그 전까지 뭐 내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왔나?
그치만 아니, 이거 화면이 안 맞아서 불편한걸?
나 근데 그거 알아?
뭐?
나 흠뻑 젖었어.